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이 벌써 이월의 둘째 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이월 한 달 동안 연약한 사람들을 끝까지 붙잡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 중에 저는 오늘 헤롯을 향해서 정성을 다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같이 생각해 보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헤롯과 예수님의 만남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는 내용이 이렇게 돼요. 예수님이 폭도들에 의해서 잡혀갔고, 잡혀가신 예수님은 전직 대제사장이고 현직 대제사장의 장인어른이 되시는 안나스에게 갑니다. 그리고 가야바에게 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찌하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해 봤지만 안나스나 가야바와 비슷했습니다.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하고 걱정 중에 헤롯이 가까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흔히 갈릴리 사람이라고 말하니까 갈릴리의 분봉왕인 헤롯에게 이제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과 헤롯이 만나는 일이 된 것입니다. 헤롯도 빌립이 자기에게 예수님을 보낸다고 했을 때 인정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고, 또 자기가 늘 보고 싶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주 기쁘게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에게 여러 가지 말을 해요. 사실 이 말의 비하인드 스토리는 마태복음 십사 장과 마가복음 육 장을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헤롯과 침례 요한은 히스토리가 있는 사이예요. 헤롯이 자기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 사는 것에 대해서 감히 아무도 지적하지 못하지만 침례 요한만 예외였습니다. 그는 공식적으로 그와 같은 잘못된 결혼 생활로부터 돌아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때 헤롯이 어떤 느낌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헤롯은 그 소리가 듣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헤롯은 그런 소리가 듣기 싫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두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헤롯이 침례 요한을 가둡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십사 장이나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가뒀음에도 여전히 헤롯이 침례 요한을 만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만나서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달게 듣고 마음이 찔렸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게 오래가지 못하고 헤로디아의 사주에 의해서 침례 요한은 목베어 죽임을 당합니다. 여기서 잠깐 역사가 요세비우스의 기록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요, 모든 사람의 부탁에 대해서 그렇게 이렇게 무시하신 분이 아닙니다. 제가 이거를 공부하면서 여러 주석책들을 봤는데 그 주석책들이 이 부분 누가복음 이십삼 장 팔 절로 구 절에 나오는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다 하는 부분에 관해서 다 이런 문장을 쓰는 것을 봤어요. 예수님은 가련한 사람들의 어떤 부탁도 거절하지 않으신다. 그런데 왜 헤롯에게는 아무 말도 안 하셨냐는 말입니다. 사실 헤롯은요, 침례 요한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적나라한 모습을 봤습니다. 왕국, 왕권, 헤롯의 집안 다 있지만 여전히 그는 늘 두려웠고 모자랐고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침례 요한은요, 사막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살아가지만 자기가 갖지 못한 것을 가졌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되지. 그리고 그가 죽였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육 절과 이십 절에 그 결과를 이렇게 말합니다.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도다. 아, 이게 말이 돼요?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게요? 그러면 실제로 그런가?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기에 말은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도할 때 여러 가지 기적들과 능력들이 일어나고요. 그 보고가 드디어 헤롯 궁에까지 가서 들린 것입니다. 그때 헤롯이 한 말입니다. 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지? 내가 죽인 침례요한이 살아났나? 이 말은 무엇을 나타낼까요? 그는요, 여전히 무서웠던 거예요. 여전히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역사가 요세비우스가 이 부분에 쓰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헤롯은 헤로디아 문제뿐만 아니라 민중들에게 인기가 점점 더 커져가서 언젠간 자기 왕국이 침례 요한 때문에 뒤집어질 것 같아서 그를 죽였다고 그랬어요. 그는 늘 침례 요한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침례 요한에게 열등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양심을 어겨가면서 침례 요한을 죽였는데 지금 예수의 제자가 침례 요한 같은 거예요. 예수의 제자가 하는 일이 침례 요한이 살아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를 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여러 말로 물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아무 대답도 안 하십니다. 저는 이 부분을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각에 예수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은요, 마치 죽기를 작정한 사람 같습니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여기 뭐라고 말했어요? 헤롯이 침례 요한이 보고 싶다 그랬어요. 내가 목 베어 죽인 침례 요한이 살아났는가? 다시 다른 말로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지적하지 않는 자기의 잘못된 점을 목숨을 걸고 지적해서 그를 살려보려고 했던 그 요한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세상에 없지 그러는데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그리고 예수님이 똑같이 목숨을 걸고 침례 요한처럼 헤롯을 살리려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저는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앞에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 아니면 탄원하는 말로 하지 않더라도 마음속에 그 고통스러운 그 모든 일들을 외면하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왜 세상에 여러 사람들에게 대답을 하면서도 나한테는 대답을 안 하시는가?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알고 계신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 말을 마음속으로 깊이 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침묵하시는 예수님의 뜻은 혹시 침례 요한처럼 당신의 목숨을 걸고 헤롯을 구원하려고 붙잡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가 하고요. 그때 살아계셔서 그때 당신의 모든 것을 걸고 헤롯을 구원하려고 하셨던 그 예수님은 아직도 똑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감히도 이 영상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목숨을 걸고 십자가를 지면서 우리를 위하신 그 예수님을 헤롯처럼 자기의 어떤 욕심이 채워지지 않았다고 돌려보내지 마시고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정말 이 연약한 인간들을 향해서 목숨을 버리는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요, 이와 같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연약한 인간 한 분이라도 더 구원하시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님 여러분, 침묵하시는 예수님, 내 앞에서, 내 기도 앞에서, 내 처지 앞에서, 내 사정 앞에서 침묵하시는 예수님의 진실한 메시지가 뭔지 깊이 묵상하시며 하늘이 예수님의 침묵을 통해서 주시는 축복을 모두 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